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네, 이번에 또 이제 이벤트 하고 있는 이제 반복 퀘스트를 하게 되면은 보상을 세 배를 주고 있는 이벤트를 하고 있죠. 아, 요거를 빠르게 올렸어야 되는데 아, 느리게 이제 올리게 됐네요. 어, 이제 좀 늦긴 했지만은 어, 그래도 이제 이벤트가 끝나도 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. 저희가 뭘 제작하던 간에 필수로 제작해야 되는 것들의 재료들을 보게 되면은 결국 들어가는 게 최상급 연마제, 뭐, 뭐 강철, 뭐 리넨, 뭐 그리고 뭐 도안 이렇게 했는데 요 중에서 제일 비싼 게 최상급 연마제예요. 서버마다 다르긴 하겠지만은 근데 결국은 아마 대부분이 연마제가 비싸실, 비쌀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반복 퀘스트를 해가지고 이제 수급을 해야 되는데 어, 이번에 나온 맵을 보게 되면은 이 왕의 무덤과 이제 니다벨리르의 협곡을 보게 되면은 어, 반복 퀘스트 중에 음, 이렇게 이제 연마제를 주는 반복 퀘스트들이 있습니다. 예, 물론 이제 본인이 필요한 것들을 당연히 받아가지고 하는 게 제일 베스트이긴 하지만은 가격론적으로 봤을 때 무조건 연마제를 받아가지고 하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거든요. 지금 시점에서는. 나중에 추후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당장으로 봤을 때는 이 연마제가 어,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벤트 기간 동안 혹은 이벤트가 끝나더라도 이 반복 퀘스트를 이렇게 받아가, 받으셔가지고 파티 사냥으로 빠르게 이 퀘스트를 다 깨셔야 됩니다. 예, 왕의 무덤은 방랑자의 구역, 그리고 협곡에서는 이 생명의 증표 수집, 이 연마제를 수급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결국은 연마제가 제일 비싸요. 그러니까 계속 필요하기 때문에 다른 것들은 막 그냥 막 해가지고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연마제는 어, 랜덤이에요. 그러니까 확률이에요. 예, 물론 이제 몹 잡아서 뭐 나온 것도 있긴 하지만은 뭐 캤을 때의 확률 그런 거기 때문에 무조건 중급 연마제를 어, 반복 퀘스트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뭐 이게 별로시면 안 하셔도 되는데 아마 여러분들 제일 부족한 재료가 연마제일 확률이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복 퀘스트를 꼭 하셔야 되기 때문에 반복 퀘스트를 하실 때는 각성하신 분들 한해서 왕의 무덤에서는 방랑자의 구역, 그리고 협곡에서는 생명의 협곡의 증표, 이렇게 두 개를 하시면 됩니다. 이거 어차피 그리고 이거 하는 방법 꿀팁 알려드릴게요. 어, 요거를 일단 하나 받으십시오. 이 퀘스트를 일단 수락해서 받으시면 됩니다. 받고 이 자동 진행 있죠? 이거를 활용하시는 거예요. 예, 클릭하신 다음에 어, 다 빼고 내가 깨야 되는 퀘스트 있잖아요. 요것만 받고 이제 내가 깰 수 있는 횟수만큼 최대 맥으로 해놓으세요. 그 다음에 이게 아마 즉시 이동 자동 사용이 이게 켜져 있을 겁니다. 예, 이거를 오프를 하세요. 이거를 꺼버리신 다음에 시작을 하시게 되면은, 자, 여기서 안 움직이고 이 주변 몹이 있잖아요. 이 위치에다가 딱 냅둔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 주변에 있는 몹들만 잡고 지가 알아서 퀘스트가 깨집니다. 이거 활용해 가지고 어, 빠르게 퀘스트를 깨시면은 좋을 거예요. 여기다가 이제 파티 사냥까지 하면은 개빠르겠죠? 혼자 뭐 던져 놓으셔도 되고, 빠르게 깨고 싶으시면은 빠르게 파티해가지고 활용해가지고 빠르게 깨시면 됩니다. 네, 그래서 최대한 수, 수급하셔가지고 땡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분명히 부족하실 거예요. 왜냐? 위에서도 부족하거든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끝!